호숫가의 백조가 너무 가까이 왔네요. 제가 산책을 하러 이렇게 지나가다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한번 또 찍고 있습니다. 여기는 Belgium MixBrussels 호텔 앞에 호숫가인데 우리가 책에서 많이 보던 그 백조, 정말 백조의 호수네요. 호숫가에 백조 한 마리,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가 이렇게 가까이 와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찍을 수 있게 됐네요. 그리고 한 마리는, 나머지 한 마리는 저쪽 끝에 있습니다. 정말 우아하네요. 정말 책에서 보던 모습 그대로라서 너무 예쁘네요. 한번 아름다운 백조를 감상하시겠습니다.